이동식 비계는 세 가지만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 안전난간, 두 번째, 바퀴, 세 번째, 작업 발판. 그리고 하나 더 하자면 작업자가 올라갈 수 있도록 승강용 사다리입니다. 흔하게 출제되는 이동식 비계 작업형 유형은 작업자가 작업을 하기 위해 탑승한 채로 이동을 하는 유형이 자주 나옵니다. 이동을 하다 보면 작업 현장 바닥에 있는 작업물들의 바퀴가 걸리면서 흔들리겠죠? 이때 작업자는 추락의 위험이 있다. 어렵지 않죠? 두 번째는 바퀴의 고정 상태입니다. 작업 중에는 바퀴가 흔들리지 않도록 브레이크나 고정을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아웃트리거가 설치되어 있지만 지면에 고정이 되지 않은 상태도 나옵니다. 마지막으로 작업 발판의 최대 적재 하중은 이백오십 킬로그램 초과를 하면 안됩니다. 그리고 작업 발판은 말 그대로 작업을 하기 위한 발판인데 기울어져 있거나 튀어나와 있거나 그러면 작업자가 움직일 때마다 작업 발판이 흔들리겠죠. 수평 유지. 이동식 비계는 주로 천정 작업을 할 때 사용이 됩니다. 작업자가 작업을 할 때 추락의 위험을 방지하기 위해 안전난간이 필요하겠죠. 이동식 비계 자체의 흔들림을 바퀴의 고정으로 잡아줘야 됩니다. 작업 발판 또한 흔들리면 안 되기 때문에 수평을 유지해줘야 되고요. 작업자가 이동식 비계에 탑승한 상태로 다른 작업자가 이동을 하면 안 되겠죠. 구조를 보자면 견고하게 설치를 해줘야 될 것은 승강용 사다리, 비계 최상부 작업할 땐 안전난간 설치, 작업 발판 최대 적재 하중은 이백오십 킬로그램 초과를 하면 안됩니다. 이 정도로 정리하고 이해를 하신 답안을 빠짐없이 적으실 겁니다. 오늘은 가볍게 이동식 비계 작업형 유형을 공부했고요. 주말 동안 바쁜 일정이 잡혀서 평소보다 짧게 준비를 했지만 다음 영상부터는 조금 더 알차게 준비를 해볼게요. 주말 동안 열공하시고 여러분들의 꿈과 미래를 응원합니다. 화이팅!